여러분 안녕하세요. 핫썰입니다. 오늘 첫 번째 사연. 이야, 이거 보통 사연이 아니에요. 어마어마해. 제목, 시누이가 사준 아파트 몰래 팔아먹다 걸린 후 거지꼴로 쫓겨난 후배 이야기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삼십 대 초반의 평범한 여자고요. 현재 네 살, 세 살 된 남매를 키우고 있는 두 아이의 엄마입니다. 다름이 아니고 평소 굉장히 친하게 지내던 후배, 제가 전업하기 전 직장 다닐 때 알게 된 동생이에요. 이 친구가 지금 본인 능력으로는 감당이 안 되는 엄청난 대위기에 빠졌는데 애가 진짜 죽으려고 하거든요. 그래서 급한 마음에 제가 대신 여기다 글 올립니다. 그러니까 법적인 문제도 있고 해서. 그러니 찬찬히 보시고 많은 조언 부탁드려요. 일단 간단하게 간단간단하게 상황 설명을 먼저 하겠습니다. 후배네 부부는 스물아홉 살 동갑내기고요. 결혼 일 년 육 개월 차입니다. 그런데 이들 부부가 몇 주 전에 그 부동산에다가 자기들이 살던 아파트를 아무도 모르게 내놨는데 이거를 큰 시누이가 알게 됐고 그 길로 이 부부의 아파트가 가압류됐어요. 오목교에 위치한 고급 아파트인데요. 사십 평대. 오목교가 어디야? 이 두 사람 결혼할 당시 큰 시누이가 동생에게 너는 남의 집 귀한 딸 데려와서 옛날에 우리 엄마처럼 고생시키고 그러지 마라 이러면서 사준 아파트인데 이거를 몰래 팔다가 걸려버린 거죠. 여튼 이 사실을 알게 된 큰 시누이가 올케 네가 감히 그 아파트를 꿀깍하려고 내 동생한테 수작질 했냐? 어? 뭐 이런 오해를 하면서 현재는 집안이 발칵 뒤집힌 모양이에요. 뭐 다른 시누이들도 눈치만 보는 중입니다. 근데 이게 후배 말로는 좀 오해가 있는 게 일단 그 집을 팔아서 지가 꼴깍 하려고 했던 건 아니고 다른 이유가 있었다고 하는데요. 이거는 조금 이따가 저 아래에 쓸게요. 일단 이 후배한테는 시누이가 총 네 명입니다. 남편은 그 오누이들 중에 막내고요. 그리고 큰 시누이가 혼자 사는데 나이 마흔다섯 살, 엄청나게 큰 부자라고 합니다. 사실 뭐 저도 전해 들은 이야기라 정확히는 모르겠는데요. 무슨 유통, 무역, 무역 쪽으로 큰, 크게 사업을 한대요. 여튼간에 돈을 정말 정말 많이 번다고 하는데 그 정확한 액수까지는 알 수가 없으나 후배 남편의 말에 의하면 실로 어마어마하다고 합니다. 달에 뭐 몇 천씩 버나 봐요. 제 친구 중에도 그 무역회사 하는 친구가 있는데 달에 한 사, 오천 벌더라고. 개자식이. <laughs> 그래서 그런지 그래서 그런지 저희 후배 결혼할 때 큰 시누이가 후배를 따로 부르길래 혼자 나갔더니 조용하고 단호하지만 따뜻한 얼굴로 그러더랍니다. 여태까지 모은 돈은 친정 부모님한테 다 드리고 와. 그게 자식된 도리이고 맞는 이치니까. 대신 예단이나 혼수 같은 건 내가 다 해줄게. 돈 같은 거 아무 걱정하지 말고 생각하지 말고 오직 옳게 마음에 드는 것으로 앞으로 십 년은 쓴다. 이렇게 생각하고 다 골라봐. 이러면서 모든 물질을 다 해결해주고 그것도 모자라 결혼식과 신혼여행 비용까지 전부 다 다른 시댁 식구들은 물론 후배의 남편조차도 마찬가지죠. 아무도 모르게 대납을 했는데요. 큰 신우가. 거기다가 이 모든 비용을 후배가 지불한 걸로 만들어줬어요. 자기가 돈을 내고 후배가 한 걸로, 올케가 한 걸로. 이야. 그리고 이때 큰 시누이가 말하길, 땡땡이가 비록 내 동생이지만 걔도 남자고 사람이야. 결혼해서 살다 보면 얼마든지 싸울 수 있고 또 그러다 보면 사람이라는 게 참 치사해지기 마련이거든. 분명 돈에 대해 이러쿵저러쿵 말 나올 거야. 그러니 넌 아무 소리 하지 말고 부담 가지지 말고 그냥 있어. 이러면서 다 해줬대요. 이러다 보니까 후배가 결혼할 때 들어간 돈이라고는 뭐 평소에 끼고 다니던 그 커플링, 그 백만 원짜리 그거밖에 없대요. 그리고 결혼 후에도 마찬가지죠. 후배의 시아버님과 고모님들이 어, 이젠 너희들이 할머니 좀 모시고 살아라, 자기 엄마, 이러면서 은근히 압박 같은 걸 보내왔다고 하는데요. 이때도 큰 시누이가 전부 다 막아줬다고 합니다. 집안에 어른이 있으면 신경도 많이 쓰이고 서로서로가 불편해. 그러면 애기도 안 생긴다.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막 결혼한 신혼부부인데 지들끼리 행복하게 좀 놔둬. 많은 걸 바라지 마. 막 이러면서 다 잘라버렸다고 해요. 말은 이렇게 썼지만 실제로는 굉장히 살벌했다고 합니다. 그 이유가 밑에 있어요. 왜 이랬는지. 그래서 할머니를 안 모시는 대신 이 주에 한 번씩은 아버님 댁으로 가서 할머니를 뵙고 뭐 그러곤 했는데 이때도 큰 시누이가 계속 그랬다고 합니다. 우리 올케 할머니한테 잘해줘서 너무 고마워 이러면서 뭐 후배 생일 때 뭐 샤넬 클래식 가방을 선물하고 거기다 또 명절 때는 올케 혼자만 고생하는 게 안 된다며 도우미를 두 명씩 불러다가 뭐 명절 음식을 대신 준비하게 하고 그리고 제사의 경우에도 그랬대요. 스무 평도 안 되는 임대 아파트 아버님 댁에서 지냈는데 이 역시 마찬가지 이유는 아래에 집안 사정이 좀 복잡해요. 음식 같은 경우에는 모두 미리미리 준비를 해서 가져간다고 합니다. 물론 도우미 아줌마들이 하죠. 여튼 차례가 끝나면 곧바로 친정으로 쫓아버리는데 빈손으로 가면 안 된다며 선물 같은 거 많이 챙겨주고 용돈도 따로 주고 그랬다고 해요. 이야, 뭐 신우가 이거 아니 완전 멋진데요 이거.
거기다가 이 두 사람이 살던 아파트 관리비까지 큰 시누이가 다 대납을 했는데 동생의 수입이 별로 안 된다는 게 그 이유였죠. 후배의 남편은 무역회사 영업사원인데요. 시누이 자기 누나 회사는 아니에요. 월 평균 이백오십 정도를 벌고 후배는 중소기업에서 근무하는데 제가 전에 일했던데 월 백팔십 정도 법니다. 그 외에 용돈도 자주 주고 뭐 집안에 행사가 있으면 옳기 힘들다고 밖에서 하고 만약에 반드시 집에서 해야 되는 상황이 생기면 도우미를 따로 부른다고 해요. 아무튼 이 후배가 결혼한다고 했을 때 저는 남자네 그 집안 사정을 듣고 격렬히 말렸거든요. 미쳤냐고. 왜냐하면 시누이가 일단 너무 많아. 네 명이야. 거기다가 시할머니 계시지, 시아버지에다가 새 시어머니까지. 집이 너무 복잡하고 딱 봐도 헬 게이트 같잖아요. 그래서 야, 너 거기 가면 반드시 죽는다 이러면서 완강히 말렸는데 나중에 이 후배의 그 큰 시누이, 큰 시누이의 내리사랑을 듣고 엄청 민망했죠. 야, 나는 전생에 나라를 통째로 팔아먹었고 너는 내가 판 그 나라를 다시 구했나 보다 얘. 이러면서 막 농담도 하고 살짝 질투까지도 했는데 그랬는데 그랬던 후배네 부부가 지금은 의절까지 당한 건 물론 이대로 그 집에서 쫓겨날까봐 노심초사하는 중인 거예요. 얘기 들어보니까 후배의 큰 시누이는 성격이 완전 칼이라고 합니다. 한번 뒤집어지면 아무도 말릴 사람이 없는데 이를 어쩌면 좋을까요? 아, 그리고 후배가 말했던 그 집을 팔려고 했던 이유, 그거 말인데요. 어, 이게 내용이 좀 복잡한데 최대한 제가 아는 대로 써보겠습니다. 그러니까 바로 후배의 시아버지, 이분, 이 존, 이분의 존재 자체가 사건의 발달이자 이유예요. 일단 후배의 시아버지, 시어머니는 이혼을 한 상태고요. 이게 어머니는 그 큰 시누이와 삽니다. 아버님은 당신의 어머님을 모시고 새처, 새 시어머니와 함께 살고 계시는데 이십 평 그, 그 임대 아파트. 후배의 큰 시누이는 자기 아버지를 굉장히 증오한다고 해요. 그래서 한 번은 아니 도대체 왜 그렇게 싫어하세요? 이렇게 조심스레 물어봤는데 큰 시누이가 어렸을 때부터 아버님이 그러셨다고 해요. 늘 바람을 피웠고 그것도 모자라 술집 같은 데 전전하면서 막 성병까지 옮아와 엄마 고생시키고 가정폭력은 기본에다가 무능력한 주제에 어쩌다 목돈이라도 생기면 잠적. 한 번은 그러다가 큰 시누이가 일을 해서 모아둔 대학 등록금을 몰래 훔쳐서 그대로 수개월간 잠적한 적도 있대요. 거기다가 늘 노름하고 막 빚쟁이도 찾아오고. 그리고 증오를 하게 된 제일 큰 결정적 원인, 큰 시누이가 생애 처음으로 사랑했던 남자와 결혼을 하려는데 뭐 이게 결국 아버님 문제가 됐고 파혼했다고 해요. 아버님이 뭐 박살냈나 봅니다.
이유는 말을 해주지 않았다는데, 않았, 이게 후배한테 이거는 후배의 남편도 모른다고 해요. 어떤 이유가 있었는지는. 이 아버님이 뭔가 박살낸 건 확실한데 모른다 이거야. 아무도. 그런데 이런 아버지라면 증오를 하는 게 아니라 인연을 끊는 게 보통 아닌가요? 더군다나 두 분이 이미 이혼까지 했는데 라고 생각했지만 이게 알고 보니 다 이유가 있었다고 해요. 계속 증오만 하며 살아가는 이유는 바로 할머니였어요. 뭐 이 할머니가 뭐 너 그러면 안 된다 뭐 이렇게 부탁을 했는지 그래서 그런 건지 뭔지 정확한 건 모른다 했으나 전날에 큰 시누이가 제 후배한테 이런 말을 했다고 해요. 나는 저 인간이 얼른 하루라도 빨리 죽기를 염원하고 있어. 아버지, 고혈압, 당뇨 등등 지병이 많다고 해요. 내 마지막 소원이 있다면 우리 할머니보다 저 인간이 먼저 죽는 거야. 그래야 나도 할머니 모시면서 효도할 텐데 뭐 등등 이런 소리를 했다고 하는데, 이때 저희 후배가 큰 시누이의 말을 너무 가볍게 들은 건지 아니면 그 한의 크기를 잘못 느낀 건지 뭔지 여튼 집을 팔아 좀 작은 집으로 이사를 가고 그 남는 돈으로 아버님 병고안을 하고 뭐 돌봐드리려고 했다가 이걸 들켜버린 거예요. 그리고 이런 사단이 난 거죠. 현재 아버님은 입원 중이시고 병명은 저도 모릅니다. 아무튼 뭐 수술도 필요한 큰 병이라고 해요. 뭐 고혈압에 당뇨 있는 사람들은 뭐 예, 그런 합병증이 되게 많으니까. 여튼 상황이 지금 이런데요. 제가 궁금한 건 이겁니다. 그전 사정이 어찌됐든 간에 일단 아파트 명의는 후배 남편 앞으로 되어 있는데 큰 시누이가 가압류를 걸었다는 게 저는 이해가 안 돼서요. 이게 법적으로 가능한 게 맞는지, 그리고 만약 이게 맞는 거고 그런 거면 그런 상황에서 큰 시누이가 니들 나가! 이러면 후배 부부는 그 집에서 나가야 하는 건지 그게 궁금합니다. 라는 사연이에요. 댓글. 음, 글로만 봐서는 그 속사정까지 알 수가 없기에 뭐라 말씀을 드리긴 힘든데, 아무튼 큰 시누이가 가압류까지 했다라는 건 그냥 단순히 집을 못 팔게 하려는 게 아닐까 싶어요. 지금까지 그 마음 쓴 거 보면은 뭐 당장 나가라고 쫓아내지는 않을 것 같긴 한데 뭐 그래도 사람 마음 모르는 거니까. 아무튼 그 후배 부부 참 답답하네요. 큰 누나가 막 퍼주니까 너무 쉽게 생각한 것 같아. 그리고 세상에 이런 누나가 어딨어. 이야. 이 번. 그런데 이미 명의 이전이 됐다면, 그렇다면 가압류 걸어봤자 소용없지 않을까요? 뭐 소송이라도 걸어서 뭐 법정으로까지 끌고 간다 그러면은 뭐 지지는 않을 텐데, 하지만 이런 상황까지 가게 된다는 건 정말로 인연을 끊자가 되는 거겠죠. 그러니 일단은 시누이의 분노가 가라앉게 기다렸다가 독대를 요청하고, 제가 이런저런 걸 몰라서 그랬어요. 그래도 아프시다고 해서 뭐라도 해드려야 되겠다 싶은 마음에 그렇게 했던 겁니다. 정말 죄송해요 형님.
이 대사 계속 반복하면서 엎어지라고 하세요. 그런 후 몇 날이고 며칠이고 울고불고 찾아가고 이렇게 빌 수밖에 없, 없습니다. 뭐 인연 끊고 싶겠다, 인연 끊겠다 그러면 뭐 소송 가는 거고. 음. 삼 번. 큰 시누이가 명의는 동생 이름으로 해줬지만 그 비상시에 가압류를 할 만한 거리, 뭐 서브 옵션 이런 뭐 나름의 안전장치를 만들어 뒀던 건 아닐까요? 그러니까 저렇게 할 수 있는 거라 보는데 아닙니까? 사 번. 명의가 동생 앞인데도 가압류가 됐다라는 건 동생이 쓴 뭐 차용증이든 각서든 뭐든 어떤 채무를 증명하는 서류가 있다는 뜻이 되겠죠. 그리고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길 에이 아무리 그래도 명의가 동생인데 소송 가면 이길걸? 이렇게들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요. 물론 명의자가 유리한 건 맞습니다. 맞는데 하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시간이 어느 정도 흘러 뭐 예를 들어 한 십 년 정도 거기 살면서 관리하고 살았다. 이럴 경우에는 그 집에 대한 기여도가 이렇게 생기면서 좀 복잡해지는 거고, 그래서 좀 유리하고 이기, 이기는 거고. 그런데 후배님의 경우는 다르지요. 남의 명의로 부동산을 사뒀다가 나중에 문제가 생겨 소송을 하는 것과는 전혀 다른 차원의 문제입니다. 댓글 사 대대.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뭐 그냥 잣, 잣, 잣됐다 뭐 그런 거네요. 대댓글. 네, 완전 정확하게 보셨습니다. 아주 훌륭해요. 이야, 이거, 야, 이 무서운 사건이야 이거. 일단 그 뒷얘기가 더 있거든요. 뒤에 뭐 다 박살나는 거야. 어, 그거는 이 부에서 보도록 합시다. 어, 고마워요. 좋아요 눌러주세요. 그러면 빨리 올릴 거야.